당뇨 진단 혹시 내 이야기일까 두려워 클릭하셨나요? 요즘 주위에 당뇨 진단 소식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나도 언젠가 올 줄 알았다 하며 담담히 말하지만 어떤 분은 왜 하필 나야? 하고 불안해 잠 못 이루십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클릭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무엇을 끊어야 할지 진짜 해답을 찾고 싶으셔서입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지침입니다. 바로 당뇨라면 무조건 끊어야 할 중요한 세 가지. 이 세 가지만 실천하신다면 혈당은 눈에 띄게 안정되고 매일 아침 훨씬 더 가볍고 건강한 몸으로 눈을 뜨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은 같은 불안을 반복하게 될 겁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눈을 흐리게 하고 발끝 감각을 잃게 만들며 심하면 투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함께 하신다면 당뇨 진단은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투자입니다. 이 무료 버튼 하나가 혈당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당뇨 진단을 받을까요? 예전에는 당뇨라는 병이 먼 친척 얘기처럼 들렸습니다. 동네 어르신 몇 분이 앓는 질환, 드문 이야기 같았지요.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가족, 친구, 이웃 가운데 한 명쯤은 반드시 당뇨 진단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는 밥이 귀했습니다. 하루 세 끼를 배불리 먹는 것만으로도 축복이었고 간식이란 명절이나 잔치 때만 맛보는 특별한 즐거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밥, 빵, 떡, 면이 넘쳐나고 손만 뻗으면 과자와 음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면 맛집 프로그램이 줄줄이 나오고 마트에 가면 눈길을 간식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게다가 나이 들수록 몸은 자연스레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하루 종일 논밭에서 일하고 장거리를 걸어 다니며 땀 흘렸지만 지금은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활동량은 줄었는데 먹는 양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이 불균형이 바로 당뇨를 부르는 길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줄어드는 것도 큰 원인입니다. 젊을 때는 같은 양을 먹어도 금세 소모되지만 이제는 잘 쓰이지 않고 그대로 혈당으로 남아버립니다. 이렇게 쌓이고 쌓인 혈당은 결국 우리 몸을 병들게 하지요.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겁니다.
예전엔 밥 두 그릇 먹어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한 그릇만 먹어도 혈당이 훌쩍 올라간다. 예전엔 달콤한 간식이 즐거움이었는데 이제는 그게 두려움이 된다. 이 변화가 바로 당뇨가 남의 얘기가 아니게 된 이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병의 원인이 바뀌었듯이 해결책도 단순합니다. 먹는 습관을 조금만 줄이고 움직이는 습관을 조금만 늘리면 됩니다. 결국 당뇨는 특별한 약보다 생활 속 작은 균형을 되찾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내가 뭘 덜어내야 하는지, 어떤 습관을 버려야 하는지 그 길이 또렷하게 보이실 겁니다. 당뇨 진단을 처음 받으면 누구나 머리가 하얘집니다. 이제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밥은 어떻게 먹어야 하지? 걱정이 밀려오지만 정작 무엇부터 해야 할지는 막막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약만 잘 챙겨 먹으면 되지 않나? 하지만 당뇨는 약만으로는 관리가 되지 않습니다. 혈당의 흐름을 직접 확인해야 약도 제대로 쓰이고 생활 습관도 올바르게 잡힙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혈당계 구입과 공복혈당 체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피를 뽑아 수치를 확인하는 일이 처음에는 두렵습니다. 바늘을 손끝에 찌른다는 것만으로도 움찔하게 되지요. 게다가 매일 하라는 말에 부담이 커집니다. 내가 그걸 꾸준히 할 수 있을까? 하는 막막함이 앞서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하루 아침 공복혈당 한 번만이라도 체크해 두면 그 기록 하나가 병원에서 엄청난 자료가 됩니다. 의사에게 보여주면 약의 용량을 조절하거나 생활 지침을 바로잡는 데 결정적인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혈당계를 바로 산 분과 그냥 넘어간 분 사이에는 큰 차이가 납니다. 혈당계를 사서 기록을 남긴 분은 삼 개월 뒤 병원 진료에서 수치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의사도 그 데이터를 근거로 약을 조절해 줍니다. 반대로 괜찮겠지 하고 미룬 분은 삼 개월 뒤에도 여전히 혈당이 들쭉날쭉해서 약이 잘 듣는지조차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같은 시간을 보냈는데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인 셈입니다. 혈당계는 더 이상 특별한 기계가 아닙니다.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손쉽게 구입할 수 있고 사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손끝을 가볍게 톡 찌르면 작은 혈액 한 방울로 바로 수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초 만에 뜨는 숫자가 바로 여러분의 몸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하루하루 쌓이면 여러분의 몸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 운동을 하면 얼마나 좋아지는지 그대로 보여줍니다. 혈당계는 여러분 몸과 대화하는 가장 확실한 도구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빵을 먹었더니 그날따라 머리가 무겁다. 밤에 늦게 간식을 먹었더니 다음 날 몸이 축 처진다. 이런 느낌들을 그냥 감으로만 두지 마시고 혈당계로 확인해 보십시오. 느낌이 수치로 보이는 순간 생활 습관을 바꾸는 힘이 생깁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 공복 혈당만 기록해도 충분합니다. 그 하나의 숫자가 여러분의 현재 위치를 알려주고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야 할지 지도를 그려줍니다. 당뇨 진단을 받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그것은 약을 챙기는 것도 식단을 바꾸는 것도 아닙니다. 혈당계를 구입하고 공복 혈당을 체크하는 것. 이 단순한 한 걸음이 여러분의 당뇨 관리 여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합니다. 당뇨 진단을 처음 받으면 누구나 정신이 없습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그냥 약만 잘 챙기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대충 넘기기도 합니다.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받아들고 그걸 꼬박꼬박 챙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생각하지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처음 몇 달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약만 먹는다고 해결이 되는 걸까 하는 불안이 고개를 듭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합니다. 혹시 몸에 좋은 걸 더 먹으면 나아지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면서 건강보조식품이나 티비 광고 속 건강식품에 눈길이 갑니다. 이 차가 혈당에 좋다더라. 이 알약이 혈관을 깨끗하게 한다더라. 주변 사람들의 권유도 한몫합니다. 결국 냉장고와 찬장은 몸에 좋다는 것들로 가득 차게 되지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십니다. 당뇨는 뭘 더 먹어야 하는 병이 아니라 사실은 덜 먹어야 하는 병이라는 것을요. 당뇨는 이미 넘쳐나는 혈당을 조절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여기에 이것저것 더 얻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보조식품은 간과 신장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데 기름을 조금씩 더 붓는다고 불이 꺼질까요? 당뇨는 바로 이런 원리와 같습니다. 이미 혈당이라는 불이 타오르고 있는데 거기에 더 먹는 것은 불을 키우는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은 불을 끄는 것, 즉 덜어내는 것입니다. 처음엔 누구나 같은 길을 걷습니다. 약에만 의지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뭘 더 먹을까로 고민을 바꾸지요. 하지만 여기서 방향을 잘못 잡으면 평생 잘못된 습관 속에서 헤매게 됩니다.
당뇨 관리의 본질은 덜어내기입니다. 덜 먹고 덜 달게 하고 덜 짜게 하는 것. 이 단순한 진리를 깨닫는 순간부터 당뇨 관리의 길은 훨씬 단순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이제 기억하십시오. 당뇨는 더 먹는 병이 아니라 덜 먹는 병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불안한 마음을 내려놓고 건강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그럼 당뇨라면 무조건 끊어야 할 중요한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빵, 떡, 면을 줄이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따뜻한 식빵에 잼을 발라 드시거나 시장에서 사온 떡을 간식처럼 즐기고 비 오는 날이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수 한 그릇으로 속을 달래는 분들 많으시죠. 이 음식들이 우리 입맛을 사로잡고 삶의 즐거움이 되기도 하지만 당뇨를 가진 분들에게는 가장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혈당 스파이크, 즉 혈당이 짧은 시간에 확 치솟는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빵, 떡, 면은 소화가 빨라 불이 붙으면 순식간에 활활 타오르는 휘발유와 같습니다. 먹는 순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그 뒤에는 다시 빠르게 떨어지면서 피곤함, 졸음, 공복감이 몰려옵니다. 결국 더 많은 음식을 찾게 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여기서 잠깐 지아이라는 개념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혈당을 급격히 올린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빵, 떡, 면은 대부분 지아이가 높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위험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장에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라면국수 같은 면류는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어쩔 수 없이 드신다면 저염, 저당 제품을 고르시고 채소를 곁들여 혈당 상승을 조금이라도 완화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셋째, 떡과 빵은 간식이 아니라 특별한 날의 음식 정도로 두고 일상에서는 멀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혈당을 안정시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오늘 아침 빵 대신 잡곡밥을, 간식 떡 대신 견과류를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의 혈당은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아이 지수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지아이는 음식이 우리 몸에서 흡수되어 혈당을 얼마나 빨리 올리는지를 알려주는 수치입니다. 수치가 칠십 이상이면 높음, 오십오 이하이면 낮음, 그리고 오십육에서 육십구는 중간에 해당합니다. 지아이가 높은 음식은 먹자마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 빵, 떡, 면 같은 음식이 대표적이지요. 순간 배가 부른 듯해도 금세 혈당이 떨어지면서 피곤하고 다시 배가 고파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반대로 현미밥, 잡곡밥, 채소처럼 지아이가 낮은 음식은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져 혈당을 완만하게 올립니다.
이 덕분에 포만감이 오래가고 몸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결국 당뇨 관리의 핵심은 지아이가 낮은 음식 위주의 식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혈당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일상을 훨씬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그럼 당뇨라면 무조건 끊어야 할 두 번째는 바로 흰 쌀밥 대신 현미밥과 잡곡밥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우리 식탁에서 가장 익숙한 음식이 밥이지만 문제는 흰 쌀밥이 소화가 너무 빠르다는 데 있습니다. 입에 넣는 순간 부드럽게 넘어가고 위 속에서 금세 풀리면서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흰 쌀밥만 먹으면 배가 차는 듯 하다가도 금세 배고픔이 몰려오지요. 반면 현미밥이나 잡곡밥은 어떨까요? 씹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 위에서도 오래 머뭅니다. 소화와 흡수가 천천히 이루어지기 때문에 혈당이 완만하게 올라갑니다. 한 번은 대장 내시경 준비를 할 때 잡곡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바로 그만큼 흡수가 느리다는 뜻이고 이것이 당뇨 관리에서는 오히려 큰 장점이 됩니다. 현미와 잡곡은 혈당 관리에 든든한 우군이지요. 또한 현미와 잡곡은 단순히 혈당만 안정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되어 과식을 막아줍니다. 그 덕분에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고 몸무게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실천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흰 쌀밥을 완전히 끊는 것이 아니라 잡곡을 조금씩 섞는 것으로 시작하면 됩니다. 흰쌀 칠십 퍼센트에 현미나 귀리, 보리, 콩 등을 삼십 퍼센트만 섞어도 혈당 안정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점차 입맛이 적응하면서 오히려 더 고소하고 든든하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작은 변화지만 흰 쌀밥에서 잡곡밥으로 바꾸는 순간 여러분의 혈당 곡선은 훨씬 부드러워지고 몸은 가벼워집니다. 매 끼니마다 이 선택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당뇨 관리는 물론 건강한 노후를 위한 든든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그럼 당뇨라면 무조건 끊어야 할 세 번째는 바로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을 줄이는 것입니다. 믹스커피, 탄산음료, 이온음료, 달콤한 과자와 빵은 당분 덩어리입니다. 입에 넣을 땐 달콤함이 큰 위로처럼 느껴지지만 몸속에서는 혈당을 순식간에 치솟게 만드는 독이 됩니다. 한두 잔의 믹스커피가 달콤한 음료 한 캔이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을 훌쩍 끌어올리는 주범이 되는 것이지요. 특히 믹스커피는 시니어 분들에게 가장 흔한 함정입니다. 커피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안에 들어있는 설탕과 프림이 문제입니다.
한 잔만 마셔도 꽤 많은 당분과 지방을 함께 섭취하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달콤한 탄산음료와 이온음료도 갈증을 해소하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당을 더 쌓아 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대신 방법은 있습니다. 커피는 블랙커피로 바꿔 보시고 갈증이 날 때는 무가당 보리차나 옥수수차로 대신해 보십시오. 간식이 당길 때는 말린 고구마나 소량의 견과류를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혈당 곡선이 한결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것이 바로 과일입니다. 몸에 좋다고 해서 마음 놓고 드시다 보면 다음 날 공복 혈당이 훅 올라가 깜짝 놀라실 때가 있습니다. 과일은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해 도움이 되지만 당분도 만만치 않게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단순합니다. 하루에 주먹 한 줌 크기만 지키는 것입니다. 이 정도만 조절해도 건강에 필요한 영양은 얻으면서 혈당 부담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당뇨 관리에서 설탕 줄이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달콤함의 유혹을 끊는 순간 여러분의 혈당은 놀라울 만큼 달라집니다. 작은 습관 하나의 변화가 평생의 건강을 지켜내는 힘이 됩니다. 당뇨 진단을 받으면 누구나 막막해집니다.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불안이 앞서지요. 그래서 오늘은 당뇨를 처음 진단받은 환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명심하셔도 초반에 겪는 혼란을 크게 줄이고 훨씬 안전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해야 할 것은 바로 혈당계를 구입하고 아침 공복 혈당을 체크하는 일입니다. 혈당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숫자로 확인하지 않으면 감으로 짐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감은 늘 빗나가기 마련입니다. 실제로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심지어 같은 사람도 날마다 혈당 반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혈당계를 통해 직접 확인하고 기록하는 것이 당뇨 관리의 출발점이자 안전장치입니다. 하루 한 번 아침 공복 혈당만 체크해도 의사에게 약 조절을 받는 데 큰 자료가 됩니다. 둘째, 조심해야 할 것은 바로 저혈당 증상입니다. 약을 복용하거나 인슐린을 쓰다 보면 때때로 혈당이 지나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손발이 떨리고 눈앞이 아득해지는 경험을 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 작은 사탕이나 초콜릿을 꼭 지니고 다니셔야 합니다.
작은 준비 하나가 위급한 상황을 막아주고 생명을 지켜줍니다. 셋째, 실천해야 할 것은 규칙적인 식사 습관입니다. 공복을 길게 가져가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하루 한 끼 식사로 버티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당뇨 약은 반드시 식사와 짝을 이루어야 안전합니다. 실제로 일일 일식을 고집하던 한 분이 약을 복용하다가 혈당이 급격히 떨어져 쓰러질 뻔한 사례도 있습니다. 삼시 세끼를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며 공복을 장시간 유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은 반드시 음식과 함께 움직여야 부작용 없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당뇨 진단을 받으셨다면 혈당계를 준비해 아침 공복 혈당을 체크하고 저혈당 증상을 알고 대비하며 규칙적인 세 끼 식사를 지켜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도 않고 큰 돈이 드는 일도 아닙니다. 그저 작은 준비와 생활 습관의 변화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 단순한 세 가지가 앞으로의 건강을 좌우할 만큼 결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당뇨 관리의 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이 순간부터 지킬 수 있는 작은 습관 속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잊지 않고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불안에서 벗어나 훨씬 더 안전하고 든든한 길 위에 서 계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당뇨는 더 먹는 병이 아니라 덜 먹는 병입니다. 이 한 문장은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몸에 좋다는 것을 더 챙겨 먹으려 하지만 당뇨 관리의 핵심은 오히려 불필요한 것들을 줄이고 덜어내는 데 있습니다. 또한 처음 진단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세 가지가 있죠. 혈당 체크, 저혈당 대비, 삼시세끼 규칙적인 식사. 이 단순한 세 가지가 바로 당뇨 관리의 첫 걸음입니다. 혈당계를 준비해 아침 공복 혈당을 확인하고 혹시 모를 저혈당에 대비해 사탕이나 초콜릿을 챙기고 세 끼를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는 것. 이 세 가지는 수없이 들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당뇨 관리의 첫 걸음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여러분은 당뇨 진단을 받으셨을 때 제일 먼저 어떤 게 가장 걱정되셨나요? 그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이 곧 서로를 지켜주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내 몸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 밥상 위에서 한 숟갈 덜어내고 혈당을 한 번 더 확인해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쌓여 앞으로의 십 년을 훨씬 든든하고 가볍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삶이 훨씬 더 가볍고 든든해지기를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